막상 면접 본다 하니까 떨려요. 어, 내일 나는 나 아주 성실한 면접자. 그, 아, 떨어지면 개인하라고? 아니, 아, 너무 반대 길로 가는 거 아니에요? 저는 모범 시민이라서 개인 안 합니다. 아, 모범. <laughs> 아, 모범 아니고 모범. 폭발은 습격전이었잖아. 평소에 모범 시민처럼 잘 지냈잖아. 왜 이러실까? 아이 참. 아, 또, 또 곤란하게 왜 이러실까? 자기도 죽는데 바로 방아쇠를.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. 너무 급하잖아. 머리에서 인식하고 손이 그냥 나가버렸다. 그쵸, 느려서. 피해야지가 아니라 사람이네? 아니, 나 저기에 폭탄 쏠려 했는데 어떡하지? 빵야. 부하하. 공항 점거는 아니고 대피? 뭐 그 정도? 아니, 저 대피해야죠. 막 뒤에서 총 쏘고 난리 나는데 대피해야지. 대피한 곳이 공항이고 어떡합니까? 저도 공항으로 대피하고 싶지 않았어요. 근데 대피하고 보니까 공항이었어요. 근데 계속 앞에서 쏘니까 아, 어떡하지? 계속 쏘네. 내가 피할 수 있는 데가 어딜까? 아, 옥상! 하고 올라간 겁니다. 대피했습니다. 선생님, 요즘은 그걸 테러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 경찰 여러분, 미안합니다. 그날 일은 불가피하게 일어난 상황입니다. 제가 사과드립니다.